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S 생활경제입니다.
네, 자영업자는 폐업하고 또 임금은 체불되고 2016년 경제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네.
올해는 조금 달라졌으면 하는 기대를 하게 되는데요.
예, 화면을 보니까 좀 답답하기도 하고 저희 생활경제가 조금이나마 더 좀 도움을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오늘 그 첫 번째 순서는 부동산 따라잡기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작년도 11월에 부동산 대책 후속 조치가 있었는데 올해부터 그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2순위 청약 신청도 이 청약 통장을 사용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통장 불법 거래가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불법 청약 통장이라는 것이 이게 발각이 되면은 당연히 당첨이 무효가 되고요.
예.
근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것을 단기간에 분양권을 되팔고 빠지기 때문에 제2차의 피해자가 생길 수 있다는 건데요.
네.
오늘 부동산 따라잡기에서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어머, 이게 뭐야? 가처분?
새로 이사한 집에 부동산 처분 금지 가처분이 설정돼 있다? 서울 강남의 한 공공분양 아파트. 작년 12월에 집을 사서 이사를 온 유 씨는 서울주택도시공사로부터 황당한 통보를 받게 되는데요.
어머니가 이제 다른 이제 금융권 일 때문에 등기등본을 떼봤는데 가처분이 걸려 있다라는 걸 알게 돼서 어머니가 직접 법원에 가셔서 가처분 신청서를 열람을 해보신 거죠.
SH에서 가처분이 걸려 있어서 환수를 해간다는데
바로 6억을 주고 산 유 씨의 아파트를 환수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 옆에 707동에서 전세를 살았어요. 주인집이 자꾸 아들이 들어와 살겠다고 중간에 이제 전세를 빨리 했으면 했어요. 거래하던 부동산이 있었어요. 이 집을 소개를 해서 이 707동에서 708동 이 집으로 옮긴 거예요.
계약서든 뭐 통보는 그거를 봤을 때는 이상이 전혀 없었나요?
전혀 문제가 없었죠. 등기부 등본상도 문제가 없었고요. 그러니까 이 제일 먼저 그 원매자한테 저는 직접 서류를 받고 이 집을 내 앞으로 등기 이전을 한 거예요.
하지만 대출을 받아 어렵게 마련한 내 집 장만의 꿈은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돼버렸습니다. 유 씨는 어떻게 된 일인지 서울주택도시공사 SH에 찾아가 확인을 해봤다는데요.
이제 거기서 하는 설명이 원주인이 이 통장을 파는 브로커한테 통장을 파는 거예요. 근데 이 브로커는 이 원주인의 이름을 가지고 이 집을 분양을 받아갖고 그거를 우리한테 이제 파는 거예요. SH의 주택법에는 불법 통장으로 해서 당첨이 된 집은 제3자한테 넘어가도 환수 조치가 된다는 그런 주택법이 되어 있대요.
확인 결과 브로커가 원계약자의 청약통장을 사들여 원계약자의 명의로 아파트를 분양받은 뒤 유 씨에게 되팔았던 겁니다. 유 씨는 이런 불법 거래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는데요.
청약통장 불법거래 사실이 적발되면서 주택법에 따라 유 씨의 아파트가 환수 조치됐던 겁니다. 주택법 제65조 2항에 따라 불법적인 거래의 경우 양수인을 상대로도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는 규정이 그 근거입니다. 현재 SH가 공급한 공공분양 아파트는 청약통장 불법거래와 같은 위법행위가 적발되면 아파트를 환수하고 있는데요. 아파트를 환수할 때는 아파트 가격의 10%에 해당하는 위약금과 주택 사용료 등을 공제한 나머지를 돌려줍니다.
이거 분양을 할 때 불법 통장으로 하게 되면 형사처벌이 된다든가 이런 강력한 그런 감독관만 돼서도 이런 지경이 안 나오는데 한 브로커하고 팔아먹은 이 통장주인 원매자는 300만 원 벌금만 내고 끝났어요. 계속 이제 이게 병이 이제 돼가지고 우리 아들도 알지만 안면 마비가 와갖고 병원에 또 했었고, 이게 마음을 비워도 이제 이런 부분에 이제 계속 정신과 약은 먹고 있고 정말 열심히 살면서 정말 마련한 집이거든요. 근데 노의 제 꿈이란 말이에요.